안녕하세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유류비 걱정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어떤 자동차? 하이브리드 차량 가지고 나왔어요. All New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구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빵빵하게 정말 짱짱하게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야, 손댈 게 없어 보이는데 할 정도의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언니네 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에이에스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전후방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안개등 램프 같은 경우도 깨지거나 스크래치한 것 없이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ound view 추가되어 있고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는 케이 세븐 차량 저랑 함께 보고 계십니다. 색상은 쥐색의 차량이에요. 측면부 부분에도 보시면 휠 상태 같은 경우는 살짝 살짝 사용감은 있는데 막 눈에 띄게 지저분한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앞뒤 양호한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은 살짝 긁힘은 있어요. 근데 그거 외에는 크게 특이사항은 없어요. 썬팅 상태도요, 당장 교체하시거나 뭐 손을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후면부에도 테일 램프 상태가 뭐 깨지거나 스크래치한 것 없고요. 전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around view까지 추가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뒷유리 썬팅 상태도 보시면은 뭐 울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다. 자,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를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짜잔 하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간 제법 넓어요. 배터리가 있다 보니까 조금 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생각보다 넓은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문을 닫으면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짜잔 닫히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요, 어, 좋은데? 일단은 쥐색이다 그런지 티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연비 생각하시는 분들 하이브리드 많이 보시죠. 근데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너무 고가라 많이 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이 기회입니다. 오늘 차량 제가 잘 준비했다 보니까 구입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요, 영상에 보신 전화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옵션이요, 잠깐만 스쳐 지나가도 보이죠? 엄청 꽉꽉 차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에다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거기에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유리 커튼, 얘를 누르면 작동 잘 되고 있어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죠. 주차 센서, 거기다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옵션 상태 완벽한 차량입니다. 라디오도
사직로도 독립문역 쪽으로 가는 길은 광화문에서 정부청사 교차로 부근까지 정체가 되는데
핸들에서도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핸들 상태는 보시면요, 살짝 해짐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핸들 커버가 다 가능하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메모리 시트 옵션이 정말 빵빵하다. 에스오에스 유브이 들어가 있어요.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생각하셨던 분들은요, 오늘 영상 꼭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폰플레이 시청 가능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는 차량이에요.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옵션이 정말 빵빵하다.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아주 꽉꽉 차있다. 조수석 보시면 walk-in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볼륨 조절.
단연 제일 화려하다는 소문은 들었어요. 이건 정말 눈 뗄 수 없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뒷좌석 공간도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많이 타시고 사업용으로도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조용해요. 왜? 하이브리드 때문에 지금 시동을 안 킨 것처럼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창문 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커튼, 수동 커튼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지금까지 저랑 함께 보신 케이 세븐 차량 잘 보셨을까요? 외판이면 실내면요, 컨디션이 어, 제법인데 할 정도로 정말 깨끗한 컨디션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스펙 한번 다시 정리 도와드릴게요. All New 케이 세븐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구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이천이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만 원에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해당 차량이 구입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요, 영상에 보신 전화번호로 전화문의나 문자메시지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중고차가 필요할 땐 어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 잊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
Touch me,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